하기가. 그래서 이때는 보조선을 하나 이제 그려주셔야 돼요. 어떻게 그려주시냐. 자, 다시 여기 가셔가지고요. 바닥에 스케치면 잡아주세요. 바닥에 스케치. 이렇게 바닥에 스케치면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으세요. 자, 잡으셨으면은요, 원을 그리세요. 옆에 이렇게 크게 원 하나 그려주시고. 자, 요 원 있죠? 요 원의 이 선이, 요 모델링 요 중심 있죠? 요 점과 딱 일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선 요 선과 요 점을 찍어가지고 일치를 시켜주시고, 이렇게 일치. 그리고 요 X축이 있죠?
예.
빨간색 X축과 요 점을 찍어서 수평 구속 좀 잡아주세요. 아이고, 이게 잠깐 수평이 아닌가? 안 되겠네요. 점과 점을 찍어야겠네요. 점과 점을 찍어서 수평 구속 잡아주세요.